운동화.
다리를 다쳐서 절음발이가 됐구나.
학교 갈 때 운동화가.
삼십이 년을 두 쪽으로 쪼개어 놓고 전대를 거느고 있는 나라. 선생님을 잡아 구두는.
사이소? 사이다? 동백기름 사이소. 여기
쓰시고 권승갑 선생님 그림 그리셨습니다. 여기에는
우리가 진정을 잘, 잘 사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통일을 이루고 국민은 주민이 우리나라를 어떻게 하면 좋은, 좋은 나라를 만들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주는 책입니다.
권정생 동시 읽기 책을 받았어요. 근데 너무 동시가 많아요. 그래서 이 중에 하나만 하기로 했어요. 가서 사오신 학교 갈 때만 신으라.
풋고추 두 대와 달걀 한 꾸러미, 검정 고무신 두 켤레. 학교 갈 때만 운동화, 집에 있을 땐 헝 고무신. 운동화 참 고무신 참.
고무신과 운동화가 번갈아 나를 태우고 다닌다.
집에 오면 마루 밑에 고무신을 기다려 입고 학교 갈 땐 운동화가
아이들이 작은 아이들을 앞에 두고 야, 너네 둘이 싸워봐. 누가 이기나 보자. 이렇게 싸움을 붙이는 걸 보, 봤대요. 어, 그러면 어, 싸우는 애들도 별로지만 그 옆에서 싸움을 붙이는 애들이 더
길아저씨, 손아저씨, 권정생 글, 김용철 그림.
한 가족처럼 서로 도우며 즐겁게 살았다는 이야기예요.
와!
맑은 공기를 지키자, 튼튼해지자.
천천히, 더 빨리, 천천히, 더 빨리. 나를 지키자, 나를 지키자.